법원, 해외여행 중 호기심에 투약, 관련 전과 없는 점 등 고려. 마약 투약 혐의로 경찰에 긴급 체포된 영화배우 정석원이 2018년 2월 9일 오후 서울 동대문구 서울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 마약수사계에서 조사를 받고 성북경찰서 유치장으로 이동하기 위해 차량에 탑승하는 모습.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이보배 기자는 호주에서 필로폰과 코카인을 투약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배우 정석원, 33, 2일 심에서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8부, 최병철 부장판사는 11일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등 혐의로 기소된 정석원에게 일부 혐의를 유죄로 인정하고 징역 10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다. 함께 기소된 김모 씨 등 2명에게도 같은 형이 선고됐다. 재판부는 이들 3명으로부터 공동으로 30만원 추징도 명령했다. 정석원은 올해 2월 초 호주 멜버른의 한 클럽에서 고등학교 동창인 한국계 호주인 등과 함께 필로폰과 코카인을 투약한 혐의를 받는다. 그는 같은 달 8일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하던 중 경찰에 긴급 체포됐고 이틀간 조사를 받은 후 석방됐다. 재판부는 마약류 관련 범죄는 개인의 육체와 정신을 피폐하게 만들 뿐 아니라 국민 보건을 해치고 다른 범죄를 유발한다며 사회 전반에 부정적 영향을 주기 때문에 상응하는 처벌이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다만 피고인들이 마약류를 투약한 행위는 해외여행 중 호기심으로 한 일회성 행위로 보인다며 범행을 깊이 반성하고 있고 마약 관련 범죄 전력이 없는 점 등을 참작했다고 밝혔다. 필로폰 투약 배우 정석원 1심 집유 https://youtu.be/gqn0xh 에어오포 bobae@yna.co.kr 2018년 10월 11일 14시 20분 송고.